오늘은 로켓펀치가 차를 샀어요. 너무나 기쁜 나머지 아주 행복해하네요. 저도 기분이 좋아요. 우리 콜라브로 멤버들이 모이기 전날인데 로켓하고 많은 이야기를 했었고 이렇게 하루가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저의 하루는 어떻게 흘러갔을까요? 영태형이 놀러왔어요. 가방을 들고 왔었고 가방을 보여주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 가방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죠. 아마 크리에이터들에게 이런 가방이 어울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영태형은 걱정을 했고 제이는 독서 아닌 독서를 했고 여미와 리노는 가방을 꼼꼼히 봤어요. 큐형은 게임을 하고 있나봐요. 나는 로켓과 놀고 있어요. 그런 리노는 나에게 선물을 보여줬고 놀라는 유영이를 보게 되었네요. 우리는 항상 모이면 영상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어떻게 찍었을지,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런 로켓은 또 감동을 받고 있는데 이렇게 놀고 있는 와중에 김비디오가 왔어요. 김비디오가 가끔 우리를 보러 온다고 하는데 너무 기분이 좋아요. 누군가는 처음 만나는 자리고 누구에게는 익숙한 자리이기도 한데 우리는 항상 카메라 장비를 가지고 이렇게 서로를 찍고 있죠. 좋은 장비를 가진다고 꼭 좋은 장면을 찍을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 있는 사람들과 함께 같이 웃으면서 무엇을 찍고 무엇을 바라보는지에 대해서 서로 관찰하고 관찰하고 나도 관찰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렇게 영상들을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어느덧 저녁 시간이 돼서 밥을 먹게 되었어요. 밥을 먹으러 가는 와중에 날씨가 너무 좋은 거예요. 우리는 오랜만에 회를 먹었는데 다들 술을 먹지 않아서 건전하게 그냥 생선만 냅다 먹었습니다. 회를 보는 모두의 눈빛들은 다들 빛이 났고 오랜만에 회를 먹으면서 회포를 풀었는데 역시 회는 회식할 때 먹는 회가 짱인 것 같아요. 매운탕이 나왔으면 소주를 먹어야 되는데 술을 먹지 않기 때문에 사이다만 먹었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건전한 콜라보로 모임인 것 같아요. 이렇게 계산을 하고 있는 모습을 찍고 있는 로켓은 오늘 기분이 좋습니다. 자주 있는 모임은 아니지만 이렇게 모이게 되면 너무나 기분이 좋습니다. 큰형과 막내가 대화를 합니다. 그리고 로켓은 지금 김비디오에게 캐논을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나한테도 캐논을 자랑했는데 역시 김비디오는 뽐뿌질에 당할까요? 안 당할까요? 식사를 마치고 돌아오고 나서 이제 각자 집에 돌아가기 전까지 어떤 것을 찍고 만들지 이야기를 합니다. 서로에게 이렇게 충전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우리가 만나는 목적이 아닐까요? 오늘도 이렇게 하루가 즐겁게 흘렀네요. 영태형이 남겨준 가방을 며칠 동안 써봤는데 이 가방이 크라우드 펀딩에 나온다고 하네요. 히히. 며칠 동안 매본 소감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고요. 오늘 나는 캐논으로 이렇게 나의 일상을 담아보았습니다. 캐논, 결국 캐논.